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가로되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으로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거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거민을 멸한 후에는 저희가 피차에 살육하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뿐이요 하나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는 고로 각기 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취하고 제사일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여호사밧을 선두로 즐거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로 그 적군을 이김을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무리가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한 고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 하나님이 사방에서 저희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 유다 왕이 되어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 부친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마음을 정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이었더라. 두 왕이 서로 결합하고 배를 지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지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가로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하는 고로 여호와께서 왕의 지은 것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가 파상하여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 열조와 함께 자매 그 열조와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갖고 백성을 격려합니다. 그는 아침 일찍 나아가며 백성들에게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고 외칩니다. 이 외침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이 확신을 바탕으로 그는 일반적인 군사 전략을 거부하고 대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합니다. 찬양을 전투의 최전방에 배치한 이 전략은 인간의 무기 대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겠다는 신앙적 선언이었습니다. 찬양대와 노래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찬송을 시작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세일산 주민들을 치도록 복병을 두셨고 그들은 자중지란에 빠져 서로를 쳐 죽였습니다. 유다 군대는 전투에 참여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찬양과 감사가 시작되는 그 순간 하나님의 구원하는 역사가 현장에 임했습니다. 이 사건은 승리가 인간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찬양에 달려있음을 극적으로 보여주죠. 찬양은 우리의 절망적인 현실을 향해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선포하는 행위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내는 영적 무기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들 망대에 이르러 적군을 보았을 때 그들은 전멸한 시체들을 보았을 뿐이었습니다.
여호사밧과 백성은 전쟁이 아닌 전리품을 취하는 일에 사흘 동안 매달렸습니다. 적군이 남긴 재물과 보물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정도였죠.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하고 풍성하며 믿는 자들에게 상상을 초월하는 보상을 가져다 줍니다. 승리를 위한 인간의 노력은 없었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이처럼 넘치도록 풍성했죠. 이 경험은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에 대한 잊을 수 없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 무리는 한 골짜기에 모여 하나님을 송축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고 불렀죠. 그 이름은 축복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돌아오는 길은 슬픔과 애통함이 아닌 기쁨과 찬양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적군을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승리의 소식은 이방 나라들에게 전해지며 그들이 유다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들었고 여호사밧의 나라는 평안을 누렸습니다. 신앙 공동체의 진정한 힘은 세상의 평화를 깨트리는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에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이야기는 깊은 영적 통찰을 주죠. 우리는 삶이라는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여러 방법을 찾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전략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찬양임을 가르쳐 줍니다. 공동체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려움 속에서 전략을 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현장에 초청하는 것이죠. 찬양이 시작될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시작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두려움을 넘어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어 전쟁 같은 삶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남자였습니다.